좀 그런 돌잔치 많죠. 아, 그쵸. 생일은 맞는데 돌잡이도 할 걸 이러시네. 될 거야. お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. 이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<laughs> 아이고 귀엽다. 아이고 예쁘다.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약간 돌잔치인가? 이렇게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죠. 그래서 오늘 아주 즐거웠습니다. 오늘은 집 가자마자 씻고 짐 정리 내일 하고 <laughs> 편지만 읽고 자려고요. 그래서 되게 행복한 하루를 보냈고 이거 끝나면 또 집에 가서 푹 쉴 예정입니다. 짐 많이 많았어가지고 제가 사실 계속 바빠서 일본에서 오고 나서 캐리어도 못 풀었어요. 그 캐리어도 아직 못 풀어가지고 내일은 좀 캐리어를 풀어야 되지 않을까. 저는 집에 있는다의 기준이 아무것도 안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아직 풀지 못했다. 왜냐면은 제가 일본에서 집 왔을 때는 너무 밤이었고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일찍 나갔어야 했고 그리고 2, 3일 또 아침에 나갔어야 했고 이러니까 벌써 오늘이 됐더라고요. 캐리어 정리 사실 옷만 걸면 되는데 옷만 걸면 되긴 한데 이제 그래도 그게 힘든 거 뭔지 아시죠? 그래서 거실에 아직 그대로 있어요. <laughs> 아이님도 캐리어가 그대로라고요? 언제나 예쁜 말을 아이님에게 전해줘서 고마워요. 그렇습니다. 저는 그랬고 이번에 후보곡으로 있었던 노래들을 알려드리자면 무릎 말고 사실은 좀 밝은 분위기로 가고 싶었어요. 밝은 분위기로 Welcome to the Show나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도 생각했었고 아니면 엔딩을 컨텐츠로 남기고 싶어서 엔딩도 사실 생각을 했었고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후보는 굉장히 많았고 이츠모 아리가또, 고치라코소 아리가또. <laughs> 무릎 선곡 잘했다고요? 감사합니다. 듣고 싶은 노래가 진짜 많다고요? 뭐 어떤 게 있으세요? 사실은 그렇습니다. 웃어주시겠어요? <laughs> 죄송해요. Why is your eyes red? 안 빨개요. 그냥 이 메이크업 때문에 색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무릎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씩 다 불러주겠지. 그럼요. 좋은 날이요? I'm in my dream. 그럼요. 하나하나 도장 깨기 하고 루시 선배님 노래도 꼭 부르고 싶고. 신기한 게 이게 저는 매번 너무 신기한 게 생일 카페 갈 때마다 생일 카페 가면 이제 다른 아티스트 분들의 팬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뭐 태훈이 팬분이 오시면 태훈이 왔다가 이렇게 남겨주시잖아요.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 사이에 오늘 루시 선배님의 예찬 선배님 메시지가 있었는데 바로 가져왔어요. 오늘 밥 먹었습니다. いつも優しいベリさん 가다이 못 봤어요. 올라가 버렸어. What is your favorite color, Very? Blue, purple, white, black. 축전 맞아요. Stay healthy and happy always. 그 많고 많은 그 축전 중에 예찬 선배님 축전이 보이더라고요. 진짜 저 31일에 도쿄 공연이 있었잖아요. 근데 제가 이번에 앵콜콘을 못 갔어요. 한국에서 앵콜콘 하실 제가 공연이 있었기 때문에 잘 못 가서 도쿄 공연을 볼까 했는데 실패했습니다. 심지어 저희 헤메 선생님, 일본에서 헤매해 주시는 선생님이 도쿄 공연 헤매를 하신다 그래서 선생님 저도 미용 배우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장난쳤는데 못 갔습니다. 그치만 기다렸다가 또 완전체가 되시면 또 가봐야죠 꼭. How tall are you? Secret. <laughs> 베리 생칼이 루시님들로 꾸며놔도 재밌겠네요. 루시 선배님 콘서트 티켓 너무 어려울까봐. 어렵죠. 저 인스타 생일 광고 봤습니다. <laughs> 제가 보기도 봤고 친구가 보내주기도 했고. 183 누구야? <laughs> 진짜.
183 왜 이렇게 웃기지? 2m 좀 안 되잖아요? 그쵸? 틀린 말은 아니죠. 2m가 좀 안 되니까요. 뭘까 이 슬픈 마음을. 그렇죠. 멤버들 카톡이 제가 진짜 오늘 영상 올릴 때 너무 정신이 없었거든요. 처음 올리니까 막 썸네일은 어떻게 정하고 뭘 하고 이렇게 고민하는데 그때 생일 축하 카톡이 막 몰려서 오는 거예요. 얼마나 정신없었는데요. 日本の好きなところは 뭐가 있을까? 너무 긴장해가지고 했는데 막 카톡이 계속 몰려오고 저는 이제 끝나고 이제 아이님 반응도 봐야 되지 하는데 막 잘 올라갔나 확인도 해야 되지 이러는데 카톡이 몰리니까 카톡 답장도 해야 되지 이래가지고 미리미리 못했어요. 아까 오류가 좀 나가지고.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일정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밀려가지고 교통체증 때문에 <laughs> 9분 업로드. 아, 제한이 걸렸구나. 맞아요. 카톡 아까 전에 이 작업실 오면서 다 답장했어요. 어머, 그랬죠. 를 그리워했고. 친구 어떤 친구 많잖아? 과거에 많았죠. 근데 이제 나이가 살살 드니까 어쩔 수 없이 마음 잘 맞는 친구들이 많이 남더라고요. 근데 그게 오히려 더 좋았고 편했습니다. 구분이 뭐야, 너무 애매하잖아요. 너무 마음 아파. 처럼 축하를 진짜 많이 받았습니다. 감사해요. 나이 얼마나 들었다고. 매년 다른 거죠. 달라지죠. 범드럽게 <laughs> 나랑 친구해. 아이니 생일 때도 제가 말씀드릴게요. 생일 축하한다고. 생일 축하해 내 전부양. 감사합니다. 아, 저 바니 형이랑 TMI, 정우 형이랑 TMI는 아닌데 Have the happiest birthday, slay. Okay, slay. Plus, can you give me one heart? 만 24살 된 거 축하해요. 나이 든 건 비밀이에요. 이제 네, 정우형 반형인데 제가 스컬! 아, 어쨌든 그래서 그 slay 하면 꼭 스컬이 나와야 되거든요. 이제 그 정우 형이랑 제가 막공 때 멤버들한테 안아달라고 했잖아요. 근데 정우 형이 저를 거의 이렇게 안아주더라고요. 하고 그 주위를 이렇게 멤버들이 이렇게 몰렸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보다 제가 정우 형한테 굉장히 자주 안기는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. 기습 스컬 뭔데. 저 맨날 주영이랑 지호한테 내가 스컬하지 말랬지 이러고 있는데, 근데 요즘 저도 약간 물들어서 스컬? Slay 이러고 있고 한 번만 안아주세요. 그걸로 진짜 놀림을 얼마나 받았는지. <laughs> 정우 형 sweet해요. 정우 형이 진짜 다정하고 진짜 sweet하고 따뜻하고 저 정우 형 진짜 좋아요. 笑顔が素敵나 웃는 얼굴이 멋있다고요? 스컬! 주영이가 자주 안아주고 맞아요. 정우 형은 특별한 날에만 주고. 불어터진 만두가 귀엽다고요? 그게 뭔가 저는 몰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 때문에 울었던 건데 제가 이제 공연 다 끝내고 집에 왔는데 되게 뭔가 기분이 묘했던 게 엄마가 저 우는 걸 보셨나 봐요. 그래서 그걸 이제 보셨는지 이제 막 잘 갔다 왔어? 막 이렇게 하시다가 되게 조심스럽게 근데 왜 울었어? 되게 힘들었어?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 힘들어서 온 거 아니고 행복해서 울었다. 근데 엄마가 되게 마음 아파하시더라고요. 제가 운 거에 대해서. 그래서 엄마 나 행복해서 울었어. 슬퍼하지 마. 이렇게 얘기했었어요. 그 우는 게 엄마가 되게 신경 많이 쓰시더라고요. 엄마가 많이 힘들었어? 뭐 고생 많았네 이래가지고 아니야 이렇게 하고 막 아니 그래서 그래도 뭔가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. 전 뭔가 아프게 울었다고? 뭔가 그게 제가 왜 울었냐면은 이거를 이제 생일카페에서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사실은 절대 울고 싶지 않아서 멘트 준비를 엄청 열심히 했어요. 미리 다 써가고 되게 오랫동안 제가 하고 싶은 말을 꾹 담아서 준비했는데 갑자기 멘트 이렇게 끝나고 솔직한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제 멘트가 솔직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그 시기에 갑자기 느꼈던 감정들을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모든 얘기가 끝나고 사실은 저도 겁이 나기도 하고 두렵다. 그렇지만 저는 혼자가 아님을 알기에 아이님과 멤버들이 제 옆에 있으니까 저도 그 사실을 잊지 않고 잘 버텨보겠다 라는 말을 했는데 이 말이 갑자기 전 너무 울컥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울었는데 제가 예전부터 약간 버킷리스트였어요. 멤버들한테 이렇게 둘러싸여서 안기는 게. 근데 이번에 성공을 했잖아요. 안기면서 되게 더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울었는데 이제 좀 진정이 될 타이밍에 이벤트가 나왔고 이벤트 때문에 다시 이렇게 막 울면 안 되는데 울면 안 되는데 이러고 있었는데 뒤에 영상까지 나오면서 제가 막 이제 영상 보면서 아마 아이니는 못 들으셨겠지만 제가 엄청 소리내서 울었대요. 막 엄청 흐느끼면서 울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그 영상을 보신 것 같은데 그래서 보고 많이 힘들었어? 왜 울었어? 이렇게 하시는 거 보고 <laughs> 그래서 이제 아, 나 행복해서 울었던 거야 이렇게 말씀드렸죠. 근데 저 진짜 행복해서 울었던 겁니다. <laughs> 너무 많이 울었어요, 저 진짜로. 제가 이렇게 많이 울 줄 몰랐어요, 저는. 엉엉베리. 저 막 완전 진짜 흐느끼면서 울었어가지고.
그래서 걱정을 하셨나 봐요. 남자가 그렇게 우는 거 처음 봤다고요? 왜요? <laughs> 그래서 참 많이 울었죠. 그렇습니다. 물만두 터지도록 울었죠. 그쵸? 저는 왜 자꾸 울면 코가 붓고 눈이 부을까요? If you read this, make a heart please. 저는 이 노래를 마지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집에 가서 짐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. <laughs> 아, 베리야 이번에 생일 5살 맞죠? 25입니다. 재미있었어요. 오늘 너무 행복했고 생일 마무리까지 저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마지막 집 가서 얼른 씻고 얼른 잘 거예요. 네, 짐 정리를 좀 하고 내일 짐 정리하는 걸로 내일 편지도 여유있게 읽고 내년 생일에도 저랑 함께 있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른 사람 생일에 이렇게 진심으로 축하해주기도 어렵잖아요. 내년에도 이렇게 같이 있죠. 좋아요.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. 꿈 같고 아직 막 이렇게 아이닌 한 번 더 만날 수 있었던 것도 카페도 너무 재밌었고 사진도 많이 남겼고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 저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아이닌도 제 생일이지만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제가 행복한 만큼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 자기 전에 무릎을 한 번 더 뜯고 <laughs> 자도록 하겠습니다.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맞아요. 또 라이브로 찾아올 거니까 저 어차피 여기 자주 와야 돼요. 연습하러. 내년에도 이렇게 꼭 뵙죠. 마지막 눈을 감아줄게. My lullaby, baby, sweet good night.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. 아니, 진짜 재밌었어요. 저 오늘 일기 쓰고 싶어요. 오늘 이 기억으로 진짜 한 한 달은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재밌었고 저 덕분에 행복한 9월 3일이었다고요? 아니 오늘 자꾸 아이닌이 오늘 저 덕분에 행복했다고 하는데 저는 아이닌 덕분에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. 오늘 어제 그리고 이제부터까지 오늘 진짜 기절잠 잘 거예요.
오늘은 <laughs> 이 얘기 조심하라고. 한 달보다 더 행복하라고? 좋아요. 그의 목소리는 훌륭. 아유, 저는 지금 벅차게 행복해서 더 행복한 걸 바라지도 않아요. 지금 정도가 너무너무 벅차게 행복하고 오늘은 저도 잘 자보겠습니다. 아이님이 저의 수면을 응원해줬으니까 저도 잘 해보고, 저 오늘 셀카를 진짜 어제 오늘 안 찍어서 이거 끝나고 셀카를 꼭 찍어서 올릴게요. 이거 카메라 있나? 이거 카메라 오랜만에 찍어볼까? 포토부스? 갑자기 사진 찍어 맥북으로. 아, 웃기다. 올려드리겠습니다, 이거. 아, 웃겨. 아니, 제가 이거 에어드랍으로 제 핸드폰을 옮긴다고 화면이 날아가 버리지 뭐예요? 아직 밥 안 먹었는데 점액취죠? 저 오늘 점액취했던 거는 칼국수, 닭볶음탕, 그리고 족발, 닭발, 찜닭 이런 거. 에어드랍 하면 저는 그냥 여기서 될 줄 알았는데 이게 화면이 나가져서 화면이 끊겼어요. 아니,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나 감사했고요. 무릎 많이 들어주세요. 제 마음에 아주 가득 담은 노래입니다. 노래가 막 100% 마음에 드는 건 아니지만 애정이 가는 커버곡이에요. 안녕. 덕분에 너무 행복한 생일이었고 진짜 행복했습니다. 안녕.